네, 우리 시월 첫날 이 첫 시간 주님 전에 찾아 나오신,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 혹은 고향에 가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우리 복된 한 달 됩시다. 예, 승리하는 한 달 됩시다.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인사가 좀 더 길어졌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항상 시킨 것만 잘합니다. 예, 음, 벌써 시월입니다. 어, 우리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이 한 해가 보낸 것 같은데 특별히 구월 달은 더 빨리 지나간 이유가 뭐죠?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구월 달은 진짜 엊그저께 구월 달 월삭 예배 드린 것 같은데 벌써 시월 달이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네, 시간은 점점 빨리 가는 것 같고, 예, 우리의 나날들은 어, 이렇게 정말 정신없이 정말 더욱더 바삐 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 속에서 항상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늘 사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어떤 말씀을 이렇게 또 들고 단에 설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요, 어, 가장 먼저 오늘 시월 일일 날 우리 큐티책 하나님이 우리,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 이렇게 딱 살펴보면서 고민이 끝났어요. 왜냐하면 어, 오늘 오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들의 딸들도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고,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벌써 은혜 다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번 한 달 우리를 어떻게 하실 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한 해 동안 어떻게 살아왔고 어떠한 길을 걸어왔고 어떠한 여정을 우리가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하심과 그분의 뜻하심 속에 우리의 모든 삶이 옛 지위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우, 이렇게 벌써 이제 회복이 되, 되어가지고, 아, 우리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이 새로운 한 달, 어, 뭔가 좀 희망적인 메시지를 이렇게 준비해서 오고 싶었는데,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예견하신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어, 오늘 같은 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어디 예배 자리로 어디로 부르셨는지는 모르지만, 아, 저는 되게 귀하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예, 진짜 목회자들도 야, 진짜 일 년에 하루 쉬면 그날이 오늘일 것 같아요. 그죠? 대명절이고, 그리고 또 우리, 우리 중문교회는 또 우리 그 저기 누굽니까? 우리 협, 협동 목사님들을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목사님들 진짜 또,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좀 쉬십시오라고 하면서 우리 협동 목사님들 또 이렇게 설교 이렇게 하시라고 또 배려도 해주시고, 어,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아, 협동 목사님들이 오시니까 내가 쉬어야지가 아니라 아, 그분들을 내가 모셔야지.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또 사회 보고 그러고 봤더니 우리 어, 그 우리 최창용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는 제가 이렇게 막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더 나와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야, 그러고 보니까 제가 사실 이번 한 주 동안 새벽 예배를 열심히 열심히 나오는 이유는요, 백 퍼센트 여러분 때문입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도 어, 쉬지 않고 연휴 때에도 어김없이 나와서 변함없는 마음으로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사모하시는데 나라고 안 나갈 수 없지. 어, 특별히 이제 우리 사모기, 어, 우리 민율이라고요. 어, 우리 이제 사모기 이름을 우리 민율이라고 지었는데, 장민율, 활약할 민, 그게 하늘민이더라고요. 예, 하늘민의 어, 율, 빛날 율. 예, 그래서 높이 빛나라고, 등경 위의 빛이라고 알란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마태복음 오 장에 나와 있어요. 등경 위의 빛이라고. 그래서 저는 어, 법률할 때 율자를 쓰자, <laughs> 율법할 때 율자를 쓰자. 그러니까 무슨 민족의 율법, 민족의 율법을 세워야 된다고 하니까 무슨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바꿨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민율이가 집에 오면서부터 어, 우리 또 어, 새벽이고 밤이고 항상 엄마의 젖을 찾는 우리 민율이와 함께 우리가 늘 밤을 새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 이렇게 너무 귀한 거예요. 아, 이렇게 명절, 오늘이 또 당일이고 또 이 새벽에 과연 누가 나오실까? 또 오시는 분들은 분명히 에이, 그냥 똑같은 목요일이 아니잖아요. 정말 쉬고 싶고 자고 싶고 늘어지고 싶은 그날 이렇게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은 어떠할까? 아, 그, 그 마음과 그 심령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메시지를 허락하실까? 아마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줄 어, 제가 압니다. 그런데요, 오십삼 절에서 육십삼 절, 에스겔 십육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삼 절은요, 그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예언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예루살렘에만 회복하는 예언의 메시지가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 오십삼 절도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 말씀 보면요, 이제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자, 어디 어디 사로잡힘입니까? 소돔, 자, 소돔 땅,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리고 너희들이에요. 소돔과 사마리아와 너희들의 사로잡힌 그런 모든 것들, 이전에는 네가 수욕을 당하고 네가 행한 일로 모든 일로, 오십사 절, 내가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지만 이제는 내게 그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예전에는 수치스럽고 예전에는 부끄럽고 예전에는 그런 내가 들통나는 그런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수치스럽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위로가 될 거래요. 그러면서 오십오 절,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거고 사마리아 그 딸들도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고 너와 내 딸들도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다. 자, 우리 소돔, 사마리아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타락했고 타락 이후에 멸망이 있었죠. 사마리아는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몇 년도에 누구에 의해서 멸망했나요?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새벽부터 이런 어려운 질문을 드려서. 예, 북이스라엘은요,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여기 차트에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laughs> 저기 사마리아 멸망 주전 칠백이십이 년, 예, 저기 딱 써 있어요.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죠. 완전히 멸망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그 소돔은 어떠한 땅입니까? 그 창세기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 소돔 땅을 치시죠. 예, 정말 막 불로 심판을 내리시잖아요. 그래서 그 땅 가운데 왜, 그럼 소돔 땅은 왜 멸망했습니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한 땅이에요. 아니, 그 성읍에, 그 큰 성읍에 의인이 없다니요. 다들 그들이 멸망을 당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오늘 오십사 절 말씀처럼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되었지만 이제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니라. 그러면서 그 이전에 그들이 부강하고 풍성하고 잘 살았던 그때로 내가 회복할 것이다 라고 어, 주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바로 그 멸망과 심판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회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에스겔서는 어떠한 배경이었습니까? 지금 에스겔 저기 포로시대를 보시면요, 포로시대 맨 첫 번째가 뭡니까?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떠나는 것을 어, 목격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떠나심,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이 땅 가운데 떠나심을 바라보고 에스겔서 일 장부터 우리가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은 이제 말로 되지 않아서 그들에게 환상, 그냥 환상으로 보여주는 것도 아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이 생생하게 환상을 보여주는 것도 부족해서 에스겔에게 직접 너는 그 행위로, 너의 행위로 그들의 이말, 그런 것들을 한번 너가 체험해봐라 라고 하면서 그 행위로 보여주기까지 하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또한 그들의 회복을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역사가 많이 많이 흘러서 회복이 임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포로 시대가 시작돼요.
대략 한 칠십 년간의 포로 시대 중에 사십 년간은 그냥 포로로 살지만 나머지 삼십 년은 이제 성전 재건과 성전 어, 건축을 위한 그 성전이 재건되는 그러한 일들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항상 그 나의 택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앞으로 임할 회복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눈만 뜨면 절망적이고 눈만 뜨면 재앙이고 우리가 뭐 누굴 남을 탓할 수도 없어요. 뭐 예를, 예를 들어 우리의 죄악이 보여지지 않으면 남을 탓하겠지요. 하지만 나의 죄악이 보여지면 남을 탓할 것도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후회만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시선, 믿음의 시선은요, 그냥 눈에 보여지는 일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눈에 보여지는 일들을 넘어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까지 우리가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가 이 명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런 귀한 메시지, 하나님은 반드시 나의 모든 삶을 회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정상으로 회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그 회복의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요, 말씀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들과 그 소돔의 땅 사람들까지 회복을 주신다 그래요. 그런데요, 저기 포로시대 그리고 성전시대, 그러니까 구약이 맞춰질 때 보잖아요. 그 사마리아와 그리고 그 소돔 땅에 회복이 임할까요? 임하지 않을까요? 임하지 않아요. 아니, 심지어 예루살렘 자체 내에도 성전은 재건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음으로 끝나요. 어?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겁니까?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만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좀 더 길게 볼게요. 어, 예, 아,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으로 명령하신 그 복음서를 마칠 때, 야, 너희는 반드시 이게 이 땅에 마지막 남겨진 지상 명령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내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네게 침례를 주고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보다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 땅의 회복의 모습은 그냥 그 땅 예루살렘 너희들만 회복되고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너희의 회복이야말로 너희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그리고 이방 민족이었던 사마리아와 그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고 내가 너희를 통하여 앞으로 행하실, 앞으로 회복하실 그러한 모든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월 일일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회복은, 그 회복의 영역은 바로 내 안에서 머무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꿈꾸시고 계획하시는 건 그 이방 민족이었던 사마리아와 그리고 그 너머 그 소돔 땅, 결국 그들의 죄악에 의해서 멸망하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있었던 그 땅 가운데도 바로 우리로 말미암아 그 땅 가운데 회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것을 딱 묵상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었냐면, 여러분 지금 명절이에요. 우리가 가족을 찾아간단 말입니다. 갈 때마다 느끼는 건 뭡니까? 이 사마리아, 어, 이 소돔. 막 가서 큐티 좀 하려고 하면 막 고스톱 치자 그러고, 한 잔만 하면 괜찮다고 막 그러고, 이런 소돔 땅, <laughs> 우리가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이게, 이게 막 그런 걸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물론 아닌 가족들도 있지만 긴 그런 가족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더욱더 기억하길 원해요. 지금은 이렇게 무너져가고 황폐해져 보이지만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는 바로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런 온전한 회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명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전파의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또 한 번 그 약속의 말씀을 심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말씀이 잠시 잠깐의 약속이 아니에요. 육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육십 절 말씀, 육십 절 말씀 시작. 그러나 내가, 아멘 아멘. 자, 그 약속은요 영원한 약속이에요. 내가 너와 세운 그 언약을 나는 기억하고 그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나를 통하여 계획하신 그 하나님, 그 영원한 새 언약을 세우신 목적은 바로 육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세우신 언약을 어, 그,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육십이 절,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니. 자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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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자, 내가 그 언약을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 여호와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에스겔서에 칠십 회 이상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자, 멸망과 심판의 때에 그들이 잃어버렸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고 무엇을 약속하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 눈앞에는 그냥 재앙인 거예요. 어떠한 회복도 눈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눈앞에 보이는 심판 속에서 우리는 그런 절망의 나날들을 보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 심판을 당했는지, 그리고 이 심판 이후에는 무엇이 다가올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어지럽게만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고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지금 에스겔 포로 시대가 시작되는 그때부터 우리는 앞으로 장차 오게 오실 회복시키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기를 더욱더 소망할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길 소망합니다. 여기서 육십이 절에 내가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알다라는 단어, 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히브리어 단어로 이 알다라는 것은 야다라는 단어예요. 야다, 야다. 아, 저는 이 단어를 어떻게 외웠냐면 옛날에 가수 야다라는 가수가 있었습니다. 잘 모르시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야, 너 야다 알아? <laughs> 야다 알아? 이렇게 외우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어, 야다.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야다라는 가수가 있었는데, 음, 자, 그래서 아무튼 알다인데요. 그 알다를 표현하는 그 야다라는 그 단어의 어, 이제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냥 우리가 지식과 정보를 아는 지식에서는 야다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어, 그냥 뭐 너 얘 알아? 너 쟤 알아? 뭐 알아. 너 이거 알아? 어, 알아. 그냥 그게 아니라요. 이 야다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는요, 내가 직접 경험하고 체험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불이 뜨겁다는 거를 아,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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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냥 아는 것과 한번 겨보고 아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쵸? 예. 야, 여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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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근데 진짜 한번 살이 한번 대보면 어, 진짜 위험한 걸 우리가 알아요. 그게 바로 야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패역하고 죄악된 그 백성, 다시 말해 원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왜 이러한 재앙과 진노와 심판을 허락하셨습니까? 그들에게 내가 여호와임을 야다하게 하기 위해서요. 말로만은 해서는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예? 한번 경험해 보라고. 아, 뜨거운 그 뜨거운 맛을 경험해 보라고. 그러면 두 번 다시 우리는 그 뜨거운 곳에 가지 않겠죠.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야다한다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야다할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내가 지난 올해 정말 정신없이 지냈지만 지난 구 개월 동안에는 내가 하나님을 더 알길 원합니다. 더 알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구했다면 이번 한 달은요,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길 원합니다. 체험하길 원합니다. 를 소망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떠한 모습으로든지 내 삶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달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직접 더욱더 경험하게 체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한 달 그 주님을 더욱더 사모함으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불순종하고 주님을 알지도 못하고 따르지도 아니했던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회개하신 그 때가 언제이냐 물은, 묻는다면 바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한 이후였습니다. 그들이 저질렀던 그들의 수치로 말미암아 그들의 수치가 다 드러난 이후에 에스겔 십육 장 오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우리가 행한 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그 이후에 이는 그들에게 위로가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번 한 달을 살아갈 때에 내가 내 죄가 보여지고 나의 수치가 드러날수록 우리는 그 수치스러움에, 그 수치 때문에 감추고 숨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회복의 때임을 기억하고 우리의 수치가 드러날 때 우리의 가족끼리 더욱더 싸우고 우리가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 명절의 때에 수치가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우리가 더욱더 그 주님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그리고 복된 한 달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회복의 때가 반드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거울에 비추어 우리는 매일매일 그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우리가 야다, 우리가 직접 체험하고 알게 할 수 있는 복된 한 달이 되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회복하실 그 하나님의 회복의 반경이 나로 말미암아 바로 내 이웃 사마리아와 그리고 온 유대와 땅 끝까지 이르러 아버지 하나님의 회복이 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밝은 빛을 이 세상 가운데 어둡고 황폐하고 쓰러지고 절망하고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이때에 그 주님의 희망의 메시지를 들고 전할 수 있는, 그 주님의 희망의 빛을 비추어낼 수 있는 우리 세종중문의 가족들 모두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아버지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야다 하길 소망하는 사랑하는 우리 세종중문 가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